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정당에 있어서 보수 우파의 아주 극단적인 이 싸움, 어, 경쟁이 심한 가운데 지금 미래가 어떻게 되어질 것이냐, 이것에 대해서 이제 보수 자유우파가 그랜드슬램, 뭐 정말 삼관왕을 쓸었다 할 정도로, 이제 끝났다 할 정도로 정말 그 희소식이 이 지지율에 나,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정당 지지율에 특히 박찬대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온갖 어, 이 참 자만과 어, 오만, 오만에 핏대를 올리던 사람들, 뭐 살인, 총관, 뭐 이런 말들을 엄청나게 쏟아내는, 예, 정청래, 박찬대, 서영교, 뭐 이런 박지원, 정말 어, 입에 담을 수 없는 어, 그런 비인격적인 이야기를 하고 하더니 어, 지금 박찬대 의원은 이런 말까지 했네요. 정당 지지율의 역전에 에, 너무 놀래가지고 김문수가 여권 일 위 너무도 의아하다, 너무도 의아하다 이러면서 했는데요. 자, 이번에는 대통령, 대통령 지지율, 그리고 어, 또 정당 지지율, 그리고 이제 후보 지지율, 이 세 가지 다 그랜드슬램 삼관왕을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박찬대 의원은 이렇게 이것에 놀래가지고요. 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그 지지율 삼 대 여론조사, 뭐 여론조사 이제 메이저 여론조사들 다 끝났습니다. 모두 역전됐다는 결과가 나오니까 어, 더불어민주당 일부 뭐 가표집 어쩌고 고소를 한다 한다 하더니 다 쑥 들어가고요. 흐름을 어, 이렇게 에, 흐름을 도외시하거나 여론에 무시하지 않고 원인을 면밀하게 판단해보고 있다. 그러면서 예, 이렇게 그, 어, 떨어진 지지율 떨어진 원인에 대해서 지금 입을 지금 다물지를 못하고요. 예, 이러면서 국민과 국가를 위해 내란을 신속하게 진압하는 것이 더 중요한, 어, 중요하다. 이러면서 어, 당 내부에서 역전된 원인이 있겠지만은 우리 입으로 이야기하기는 민망하다, 민망하다 이런 말까지 하면서, 자, 이게 어떻게 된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뒤집힌 민심, 에, 여권 정권 연장이 사십육 대, 이게 이제 중요한 것은 연, 정권 연장을 원하는 사람들이 여권에서 원, 어, 여권이 원, 저, 연, 정권 연장을 원하는 사람이 사십팔 점 육 퍼센트에서 사십팔 점 육 퍼센트에서 어, 교체를 원한다는 것이 사십이 점, 사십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사십육 점 이 퍼센트. 자, 이렇게 사십육 점 이 퍼센트. 이렇게 이제는 오차 범위도 벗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이렇게 한 사십 일 만에 완전히 모든 것이 다 뒤집어졌습니다. 자, 정치에 어, 이렇게 에, 이제 생물과 같은데, 여기에서 어, 리얼미터 조사에도 어, 여기 이제 리얼미터 조사에도 국힘당이 사십육 점 오, 민주당이 삼십구, 어, 삼십구 점 영. 이 뭐, 뭐 완전히 이건 오차 범위를 벗어나 버렸습니다. 최근 건데요. 어, 그리고, 어, 정권 교체에 대해서도, 어, 그리고 그렇다 하는 거, 예. 이 코프라의 이거, 어, 여기에서도 대선 후보 적합도는 김문수가 이십 퍼센트 오늘 나왔다는 걸 알려드렸는데요. 이십 퍼센트를 치고 올라와 버렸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는, 어, 이제는 이게 서울의 소리에서 이제 나온 게 있는데요. 거기는 아주 완전히 이제는, 어, 김, 김문수와 예, 이재명과의 이제 맞붙은 조사가 나오, 처음으로 나왔는데 거기도 거의 다 마-, 어, 이제 막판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엄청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요. 차기 대선 집권 선호도에 대해서 한번 보십시오. 예, 이것이 집권 선호도가, 아, 중요하지요. 또 대통령이 지금 오십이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대통령 지지율과 더불어서 이게 이제, 에, 국힘당이 뭐 잘하는 것도 자기 스스로 말합니다. 잘하는 것도 없는데도 이렇게, 어, 국힘당이 전부 다 지금 쓸고 있습니다. 다 올라가 버-, 크로스, 골든 크로스로 올라가 버리고, 자, 국힘당, 더불어민주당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버렸습니다. 이제 이거를 뒤바꿀 수가 있겠나요? 예, 어, 구-, 국회 난입, 청년들 난입, 아, 저기, 에, 법원 난입 때문에, 에, 조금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은 이게 꺾을 수는 없을 줄로 미-, 어, 믿어집니다. 예, 이렇게 지금 차이가 사십, 예, 국힘당 지지도가 사십육 점 오 퍼센트, 여기는 삼십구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 차이가 나버렸습니다. 칠 점 오 퍼센트가 이제 차이가 벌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집권 세력 선호도, 자기 집권을 어느 쪽에 했으면 좋겠느냐. 이것도 에, 과거에 여기가 십이월 사 주째니까 어, 여기가 한 달 전에만 해도 어, 사십 일 전에만 해도 말이죠. 이게 완전히 절반으로 떨어져 있었는데 이게 이제 붙어가지고 크로스 돼가지고 이게 이제, 어, 집권도 여당이 해야 된다. 이게 지금 많아져 버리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일들이지 않습니까? 자, 이것이 한 군데 두 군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몇 군데서 이렇게, 몇 군데서 이렇게 지금, 어, 이런 현상이, 어, 지금 나오고 있다, 나오고 있다 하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자, 여기에, 에, 그리고, 어, 그리고, 어, 중요한 것은, 자, 중요한 것은요, 김문수입니다. 김문수. 김문수가 희망이다. 대선 후보 지지율 이십 퍼센트가 올랐고요. 범여권에서는 압도적으로, 자, 이게 한번 이, 어, 이렇게 차이가 벌어지면은 이 등하고 일 등하고는 벌써, 어, 배로 차이가 나버렸습니다. 십 퍼센트를 홍준표, 어, 한동훈이가 이렇게 십 퍼센트인데, 에, 구 퍼센트인가 십 퍼센트인데요. 거기다가 김문수가 지금 이십 퍼센트를 차, 차고 올라가 버렸습니다. 자, 김문수가 이렇게 이십 퍼센트를 차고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한번 이제는 어, 될 성분은 떡이부터 키운다. 왜냐하면은 어, 될 사람을 밀어줘야지. 자, 이런 그 분위기가 돼가지고 김문수는 어, 이렇게 정말 그 이재명과 대항할 사람이 누구냐, 대항마가 누구냐, 가장 적합도가 누구냐 할 때 이제는 어, 거기서 일 위 하는 사람을 확 밀어줘야지 흩어지면 안 된다는 생각이 간절하고요. 그 다음에 이 초짜, 정치의 초짜, 배신의 아이콘 한동훈에 대해서 사람들이 질려버렸기 때문에 전부 이 충성도가 어, 좋은 어, 김문수, 경험 많은 이런 확실한 보수, 예, 어, 이 좌편의 중도에 붙어 있는 이런 그, 어, 한동훈은 안 된다 하는 점에서 또 김문수를 어, 이렇게 에, 그 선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비겁하고 불충, 이 불충한 어, 비겁한 사람들의 이 속출하는 가운데 국힘당에서도 그렇고 군부에서도 그렇고 장관도 그렇고 총리까지 그렇는데, 자, 여기에 충성스러운 사람 김문수가 앞으로 희망이다, 희망이다, 이렇게 지금 에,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정말 어, 중요한 나왔는데요. 처음으로 나왔던 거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정당 지지율 국힘당 상승 추세, 뭐 그리 서울의 소리가 말이죠. 서울의 소리가 과연 이게 맞는 이야기인가 하고 너무 놀래가지고 너무 놀래가지고 자기들이 서울의 소리가 어떤 곳입니까? 예, 서울의 소리가 어떤 곳입니까? 그런데 자기들이 어, 여기에 그 윈저 윈지 코리아 컨설팅 건설 어, 이 컨설팅 조사를 맡겨갖고 서울의 소리 최극자 편에 속한 데서 조사를 했는 게 신기한 게 나와 있습니다. 자, 신기한 게 나와 있는데 어, 조금 줄여서 민주당 여기 리얼미터, 엠비에스, 한국갤럽 중요한 것들 다 모아가지고요. 가장 뭐 이렇게 그 신망이 높은 에, 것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도 이게 이제 에, 이런 현상이 나왔다. 국힘당이 뭐 요 한 가지만 얼마 전에 뭐 오래된 것은 요게 국힘당이 한번 그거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계속 올라가갖고요. 다 이게 이제 국힘당이 앞서버렸다 하는 것을 어 이렇게 말을 하면서 여기 이제 중요한 것이 자기들이 조사를 서울의 소리죠. 서울의 소리 정당 지지율을 조사를 했는데요. 국힘이 사십칠 점 오, 민주당이 사십사, 완전히 오차범위 벗어나 버렸습니다. 자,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여기에 자세히 보면 이런 것이 나옵니다. 이런 것이. 자, 여기에 이재명과 이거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표와 김문수 장관을 상대로 한 가상 대결에서는, 자, 이게 이제 앞으로는 이 김문수가 나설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저들이 아는 거죠. <coughs> 그래서 상대로 이재명과 붙여놨더니 이게 처음 나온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사십오 점 사, <coughs> 김문수 장관이 사십삼 점 오, 자, 일 점 구 퍼센트 차이가 났습니다. 오차 범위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일 점 구 퍼센트 차이에서 김문수가 따라 붙여버린 것입니다. 자, 요거는 시간 문제로 진짜 요거 일주일 지나고 뭐 이 주일 지나고 얼마 지나면요, 이거는 완전히 이재명은 아, 이 사람은 너무도 간악하고 너무도 이 부패하고 너무도 이 또 내로남불이고 어, 이 사람은 또 대통령을 짓밟는 이런 것의 이미지가 어, 욕설대장, 이 악인으로 이렇게 아, 낙인이 찍혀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문수와 이게 비교를 맞붙이나 하면은요, 시간이 갈수록 상대가 안 될 겁니다. 예, 지금은 조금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어, 이렇게 뒤져 있지만은, 오차범위지만은 뭐 뒤진 것도 아니지요. 자, 그런데 어, 이렇게 뭐, 어, 이 이재명 대표의 신뢰도를 한번 보십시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신뢰도를 물은데 신뢰한다가 삼십칠 점 구, 신뢰하지 않는다가 오십육 점 이 퍼센트, 오십육 점 이 퍼센트. 한마디로 말하면 전 국민들이 이제는요, 나는 이재명이는 죽어도 싫어, 김문수가 좋아. 이것이 모든 것의 제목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제는 어, 모든 이제 타이틀이 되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재명, 어, 이 김문수는 여기 자유일보에 아침에 오는 거 보니까요. 이 자유일보에 보니까 여기에 김문수는 꿋꿋한 윤이, 꿋꿋한 윤이 꼿꼿한 김을 받쳐주고 있다. 자, 이렇게 지금 제목을, 예, 어, 여기에 이런 말이 있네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꿋꿋한 윤이, 꿋꿋한 윤이, 에, 꼿꼿한 김을, 김을 받쳐주고 있다. 자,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어, 그때 서영교가, 어, 박지원 서영교 크, 핏대를 높이면서 어, 석고대죄라, 절을 해라, 다 숙여라, 절해라. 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절절매고 다 고개를 숙이고 했는데, 자, 여기 꼿꼿장수, 어, 우리 한때는 꼿꼿장수가 어, 있었죠. 그 장, 어, 장수가 있었는데, 어, 그런데 여기는 꼿꼿, 예, 꼿꼿 장관이 있습니다. 김문수, 꼿꼿 김문수가 있는데요. 꿋꿋한 윤이 지금 그렇게 꼿꼿한 김을 받쳐주고 있다. 어, 이런 것이 우파의 믿음을 주어서 어, 돌아서서 탄력을 받아서 계속 치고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지금 우리 보수 우파가 정말 겸손하면서 꾸준히 그리고 어느 정도 신사적으로라도 싸울 줄 아는 총국민당, 국힘당이 되어주기만 한다면은 지금 이 국민들의 모든 그 흐름, 청년들의 그 열화같이 일어나는 이런 것과 잘만 하면은 완전히 장악을 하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가 있고, 이런 것은 우리가 지금 어, 국힘당의 자리에서가 아니라 정말 광화문에서 어, 나이 드셨던 이 주니어 어, 사람들이 에, 그 부모 세대들이 말이죠. 피눈물을 흘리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광장에 태극기를 들고 어, 침략을 하고 싸워왔고 기도해왔던 그것에서부터 비롯됐다는 것은 누가 그 입을 어, 예, 말을 한다면은 그 좌파 아주 빨갱이들만 그 말한 것밖에 안 돼, 반대한다면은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지금 되어졌다는 것도 국힘당은요, 사실 전광훈 목사 쪽으로 어, 자기들이 하지 못했던 거, 어, 불국익만 뒤에서 하고 있다가 이렇게 해서 형성되어 줬던 것에 대해서 돈을 어, 당사를 팔아서라도 감사해야 되고요. 어, 정말 어, 이제 국회의원들을 거기서 다 뽑아가야 됩니다. 장관도 거기서 다 세우고 나라를 새롭게 만들어야 되겠다 한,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